충북 충주의 한 여고에 멸종위기종인 살기 들어와 소방관이 출동해 포획하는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야생동물 최상위 포식자인 살기, 사람이 많은 도심 건물까지 들어온 건 이례적이라 먹이 사슬이 깨진 것 아니냐는 우려가 나옵니다. 허지희 기자입니다.
충북 충주의 한 여자 고등학교. 고양이처럼 보이는 동물이 학교 건물의 창문을 타고 이리저리 재빠르게 움직입니다.
이거 어떻게 열 수가 없나?
학생들이 등교하기 전 동물을 몰아내기 위해 교사들은 우산을 크게 펼쳐 위협도 해보지만 사납게 하악질을 하는 등 공격성을 드러내 쉽지 않습니다.
와, 진짜 대단 맹수다, 맹수.
결국 소방관이 출동한 뒤 동물을 포획했는데 알고 보니 야생동물 가운데 최상위 포식자로 불리는 멸종위기종 살이었습니다.
맹수 성향을 좀 보여서 단순 고양이가 아닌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내보내려고 하다가 어, 일일구에 신고를 해서.
등교 시간 전이라 다친 학생은 없었습니다.
운동장 곳곳을 배회하던 살은 등교 시간 직전 열어놓은 출입구를 통해 건물 내부로 들어간 것으로 보입니다.
발견된 살은 중년 정도 자란 개체로 추정되는데 학교 주변에 큰 산이 있어 먹이를 찾아 내려온 것으로 보입니다. 전문가들은 사람과 행동 반경이 분리된 살이 도심 건물에서 발견된 것은 이례적이라며 가을까지 이어진 폭염으로 초식동물의 먹이가 부족해져 먹이 사슬이 깨진 것은 아닐지 우려했습니다.
야행성이라 해서 사람 눈에 보이지도 않지만은 보일 수도 없어요. 그리고 워낙 빠르고 그래서 볼 수는 없는데 아마 먹이 활동 때문에.
이날 포획된 살은 야생동물센터로 보내져 건강이 확인되면 곧바로 자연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MBCNEWS 허지희입니다.
맞죠?
경남 양산의 한 지하철역에 무게가 백 킬로그램쯤 되는 멧돼지가 나타나 난동을 부리다 사살됐습니다. 이 과정에서 삼십 대 남성이 물려 다쳤고 시설물들이 파손됐습니다. 사건 사고 정한솔 기자입니다.
총을 든 경찰이 승강장 한쪽으로 조심스럽게 접근하고 소방대원들도 뒤따릅니다. 이어 전문 엽사가 총을 쏘자 멧돼지가 곧장 쓰러집니다. 어제 오후 다섯 시쯤 경남 양산시 부산 지하철 이 호선 호포역에 멧돼지가 나타났습니다. 삼십 대 남성이 멧돼지에게 팔을 물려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멧돼지와 부딪힌 충격에 역무실 유리문도 화장실 세면대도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출동한 경찰이 실탄을 쏴 멧돼지를 제압했고 이후 전문 엽사가 출동해 최종 사살했습니다. 부산교통공사는 한 시간가량 역사 출입을 통제하고 열차를 무정차 통과시켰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멧돼지가 출몰한 이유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어제 저녁 여섯 시 반쯤 강원 횡성군 우천면의 한 도로에서 팔 점 오 톤 트럭이 보행자 두 명을 들이받았습니다. 이 사고로 길을 건너던 육십 대 남성이 숨졌고 함께 있던 다른 육십 대 남성도 크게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MBCNEWS 정한솔입니다.
멧돼지 번식기가 시작되는 시월부터 도심 내 멧돼지 출몰이 잦아져 안전에 주의가 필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시 소방재난본부에 따르면 올해 구월까지 멧돼지 출몰 건수는 사백오십일 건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구 퍼센트가량 줄어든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소방재난본부는 멧돼지와 마주치면 소리를 지르거나 위협적인 행동을 하지 말고 등을 보이며 달아나지 말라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네, 오늘 새벽 대구 도심에 멧돼지 두 마리가 출몰해 한 시간 넘게 추격전이 벌어졌습니다. 초등학교 운동장에 난입하기도 했습니다. 멧돼지 개체수가 늘면서 도심에서의 출몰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 야생 멧돼지가 도심에 왜 나타나는지, 멧돼지를 만나게 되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봤습니다. 변예주 기자입니다.
오늘 새벽 다섯 시 오십 분쯤 대구 서구의 한 초등학교. 무게 칠십 킬로그램가량의 멧돼지 한 마리가 운동장을 내달립니다. 학교 벽면으로 돌진하나 싶더니 방향을 틀어 출동한 소방관을 향해 달려듭니다.
멧돼지는 공사장 가림판을 들이받는 등 이곳에서 이십 분 넘도록 난동을 피웠습니다. 경찰은 실탄 세 발을 쏴 멧돼지를 사살했습니다.
비슷한 시각 대구 북구 노곡교 인근 신천대로에서도 멧돼지 한 마리가 나타나 차에 치여 숨졌습니다. 다행히 이 차 사고는 없었지만 자칫 도시 고속도로에서 큰 사고로 이어질 뻔했습니다. 최근 멧돼지 도심 출몰이 크게 늘었습니다. 지난해 대구에서만 멧돼지 천이백구십 마리가 포획됐습니다. 올해는 이달 중순까지만 칠백오십오 마리, 하루 평균 일곱 마리 이상 잡혔습니다. 멧돼지 개체수가 줄긴 했지만 아프리카 돼지열병을 막기 위해 집중 포획에 나섰기 때문입니다. 특히 봄철 번식기를 맞아 먹이를 찾아 민가로 내려오는 일이 잦아지고 있습니다.
멧돼지들이 이제 봄이 되니까 먹이가 이제 부족하고 이런 경향도 있고요. 또 번식기이기 때문에 도태돼서 자연적으로 이렇게 밀려서 내려오는데 거기에 이제 민가 가까이로 내려와야 먹이도 있고.
멧돼지는 사소한 자극에도 민감하게 반응해 공격 성향을 보일 수 있습니다.
소리를 지르거나 뭐 돌을 던진다던가 이제 위협을 가하는 행위를 최대한 자제해 주시고 나무나 혹시 피할 장소가 있으면 몸을 숨기는 것이 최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야생에서는 활엽수가 우거진 곳에 무리지어 살기 때문에 봄철 산행할 때 등산로를 벗어나지 말고 멧돼지가 나타나면 바위나 나무 뒤에 숨어 조용히 지나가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MBCNEWS 변예주입니다.
구례에서는 멧돼지가 농가로 내려와 농민들을 습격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두 명이 다쳤는데 이 중 한 명은 온몸을 심하게 물리는 중상을 입었습니다. 천홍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수박 시설하우스 한쪽에 구멍이 났습니다. 구멍이 난 하우스 밖에는 동물 발자국으로 보이는 흔적들이 찍혀 있습니다. 수박 농장에 멧돼지 한 마리가 들이닥친 건 농민들이 한창 일을 하고 있던 오후 두 시 반쯤입니다. 비닐하우스를 뚫고 들어온 멧돼지는 이곳에서 일하고 있던 육십 대 여성을 공격한 뒤 사람들이 몰려오자 문 쪽으로 도망쳤습니다. 멧돼지의 습격으로 농민 한 명이 중상을 입고 또 다른 농민 한 명이 경상을 입었습니다.
갈비뼈 쪽에 세 개가 금이 갔다고 하셔가지고 좀 거기가 무지 아프신가 봐요. 가슴이나 그런 데 막 살점이 찢겨져 나가가지고 막 허벅지하고 그런 데가 지금.
주민들은 동네 근처가 수달 서식지 생태 보존지역으로 지정돼 수풀이 우거지기 시작했고 최근 멧돼지가 자주 나타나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래도 대낮에 멧돼지가 사람들을 습격할 것이라곤 생각하지 못한 터라 크게 놀랐습니다.
사람 살려줘 하고 개미 소리 같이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은 안 보고 이쪽 보고 이렇게 봤어. 그러니까 이 엄마는 안 보여. 엄마는 안 보이고 멧돼지가 타게 갖고 막 대가리를 막 입으로 막 그래서 도망가다가 여기서 넘어져 갖고.
구례군은 수달 보호지역에서는 사냥이나 수풀 제거가 어렵다면서도 시설하우스 인근 산에 있는 멧돼지를 잡기 위해 전문 엽사를 투입했다고 밝혔습니다. MBCNEWS 천홍입니다.
동물의 활동이 늘어나는 봄과 여름철엔 구조의 손길이 필요한 야생동물도 늘어납니다. 다치거나 아픈 동물 말고도 잠시 어미를 잃은 동물도 많다고 합니다. 이승섭 기자입니다.
이 년 전 봄 천안의 한 공사 현장. 돌담 사이에 새 둥지가 발견됩니다. 천연기념물인 수리부엉이의 둥지입니다.
수리부엉이. 어미가 조금 있으면 올 때 됐는데.
둥지에 있는 새끼 수리부엉이 두 마리를 구조했는데 끝내 어미가 목격되지 않아 야생동물 구조센터로 옮겨져 보호받았습니다. 비슷한 시기 당진의 한 아파트에서는 새끼 까치들이 에어컨 실외기에 둥지를 틀었습니다. 입주민의 이사로 에어컨을 철거하게 되자 재활관리사들이 가까운 나무로 둥지를 옮겨줬고 곧 어미새가 새끼들에게 돌아왔습니다. 요즘 같은 봄이나 여름철에 이곳 야생동물 구조센터에 들어오는 동물의 다수는 이렇게 갓 태어난 새끼 동물들입니다. 지난해 봄철인 사월에서 유월 사이에 충남 야생동물 구조센터가 구조한 동물 천여 마리 가운데 절반에 가까운 약 오백 마리는 미아 상태인 새끼 동물이었습니다. 새끼 동물이 야생동물 구조센터에 오더라도 자연만큼 보살핌을 받기 어렵고 가뜩이나 포화 상태인 구조센터의 운영에도 적지 않은 부담입니다. 수의사들은 위험에 빠져 있거나 기력이 없는 동물 위주로 구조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주변에 개고양이가 있다든지 아니면 차가 좀 많이 다니는 도로변에 혼자 떨어져 있다든지 혹은 동종의 어미로 추정되는 그런 사체가 발견된 경우에 그럴 때는 조금 구조가 필요한 상황일 수 있습니다.
또 직접 구조하기 전에 야생동물 구조센터에 신고해 구조가 필요한 동물인지 묻는 것도 효과적이라고 덧붙였습니다. MBCNEWS 이승섭입니다.
이른 아침 멧돼지 한 마리가 거침없이 교내로 들어서는데요. 다시 돌아나갈 길을 찾는 걸까요? 학교 안 이곳저곳을 빠른 속도로 뛰어다니고요. 산책하던 주민이 깜짝 놀라기도 하는데요. 건물 출입문을 들이받기도 합니다. 멧돼지 한 마리가 하필 찾아든 곳이 초등학교, 그것도 아이들 등교 시간을 얼마 안 남긴 상황이었는데요. 멧돼지 초등학교 난입 사태, 그 결말은 어땠을까요? 흥분해 날뛰는 멧돼지를 포획망으로 잡는 건 어, 어림도 없고요. 워낙 빠른 속도로 뛰어다녀 마취총 쓰기도 어려운 상황. 학생들 등교 시간이 다가오자 경찰이 권총을 꺼내들고 네, 백 킬로그램에 육박하는 멧돼지는 결국 실탄 세 발을 맞고 사살됐습니다. 지난달 십오일 대구의 한 초등학교에서 벌어진 일인데요. 누리꾼들은 멧돼지에겐 비극이지만 아이들 등교 전 아무도 다치지 않아 다행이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인터넷과 에스엔에스에서 화제가 된 소식들 알아보는 투데이 와글와글입니다. 멧돼지 출몰이 잦은 요즘 한적한 도로운전 자주 하는 분들이 눈여겨볼 소식입니다. 어두컴컴한 길을 달리는 차 앞에 우르르 나타난 이 멧돼지 가족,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가로등 하나 없는 왕복 이 차선 도로를 차 한 대가 달리고 있는데요. 곡선 주행 구간을 지나는 순간 저 멀리 흐릿한 무언가가 눈에 들어옵니다. 속도 줄여야겠죠. 가까이서 보니 한두 마리도 아니고 무려 일곱 마리 새끼 멧돼지가 길을 건너고 있었습니다. 아니, 그런데 어미는 어딜 갔길래 새끼들끼리 이 위험한 도로에 나온 건가요? 느긋느긋 이곳저곳 뛰어다니던 천방지축 새끼 멧돼지들. 운전자가 등을 깜빡이자 그제야 후다닥 풀숲으로 사라지는데요. 멧돼지는 통상 짝짓기철인 가을이나 먹이가 부족한 겨울 민가에 나타나지만 요즘엔 개체수가 늘면서 여름에도 자주 모습을 드러내기 때문에 멧돼지 출몰 지역에선 밤길 운전 특히 주의해야 하고요. 누리꾼들은 운전자가 과속을 안 했으니 망정이지 큰 사고로 이어질 뻔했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맘때쯤이면 강원도에선 옥수수 수확이 한창인데요. 이 수확을 코앞에 두고 뜻밖의 불청객 멧돼지가 말썽입니다. 벌써 원주에서만 삼백 건의 피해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유주성 기자입니다.
산 아래 넓게 펼쳐진 옥수수밭. 수확을 앞둔 옥수수들이 빽빽히 자리 잡았는데 한가운데가 뻥 뚫렸습니다. 가까이서 확인해보니 줄기가 이리저리 꺾여 바닥에 나뒹굽니다. 옥수수 알맹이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고 잔해만 남았습니다. 어젯밤 멧돼지가 밭으로 내려와 옥수수를 먹어치운 겁니다. 간밤에 내린 비에 땅이 질어지면서 멧돼지의 발자국도 고스란히 남았습니다. 인근의 또 다른 옥수수밭. 옥수수밭 중 산과 먼 쪽만 남겨두고 산과 가까운 쪽은 갈아엎었습니다. 멧돼지가 수시로 출몰하는 지역입니다. 피해가 커지자 옥수수를 아예 베버리고 새로운 작물을 심었습니다.
어저녁에도 내려오고 그저께 저녁에도 내려오고 내려오는 거는 뭐 저녁마다 내려오지. 제대로 된 수확을 못해요. 상품 가치가 없으니까 팔지도 못하고 다 먹지도 못하고.
올 들어 원주 지역에서 멧돼지와 고라니 등 야생동물로 인해 발생한 농작물 피해는 신고된 것만 삼백여 건. 아프리카 돼지열병으로 야생 멧돼지 개체수가 감소했는데도 불구하고 피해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비용과 인력 문제로 개인이 멧돼지를 막기에는 역부족인 상황에서 유해 야생동물 포획단이 운영돼 지금까지 멧돼지 백아홉 마리를 포획했습니다. 수확기 야생동물 기승으로 포획단 출동이 늘면서 횡성에서는 오인 사격으로 엽사 한 명이 중태에 빠지는 등 안전사고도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MBCNEWS 유주성입니다.